네, 오늘은 예레미야서 13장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13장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14절까지 첫 번째 단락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허리띠와 가죽 부대에 비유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패하고 저들이 불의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저주 아래에 있다라는 것과, 또 두 번째 단락은 15절부터 27절까지인데요. 교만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낮추셔서 바빌론의 포로가 되게 하고 저들을 연단시키겠다라는 말씀이 두 번째 단락에 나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신 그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자, 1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참 이상한 일을 시키십니다. 띠를 사서 그 띠를 유브라데 강가에 가서 감춰놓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한참 지나서 그 띠를 다시 가져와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가 하나님 시키는 대로 그렇게 했더니 나중에 그 띠를 가서 찾아보니까 띠가 다 썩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띠는 뭘 의미하는가 하면은 바로 유다의 제사장들이 입는 의복을 말합니다. 제사장들이 입었던 그 아마포, 세마포 옷이죠. 제사장의 에봇이라고 하는 그 옷을 의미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셔서 세계의 모범 국가가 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는데 저들이 부패해서 쓸모없는 백성이 되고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고 많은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다시 다른 비유로 이제 말씀하시는데요. 바로 12절부터 포도주 가죽부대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자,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차리라 하셨다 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찰 줄을 우리가 어찌 알지 못하리요 하리니 너는 다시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땅의 모든 주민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왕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으로 잔뜩 취하게 하고 또 그들로 피차 충돌하여 상하게 하되 부자 사이에도 그러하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사랑하지 아니하며 아끼지 아니하며 멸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도주를 담는 가죽 부대에 비유를 하시면서 포도주 가득 부대에 포도주가 가득 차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은 유다 사람들이 아니, 포도주 가죽 부대에 포도주가 가득 차는 게 당연한 일이지 뭘 그거를 이야기를 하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포도주 가죽 부대에 포도주가 가득 차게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술 취함과 방탕함에 빠지게 해서 결국 저들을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피차 충돌하여 상하게 하되 부자 사이에도 그렇게 할 것이라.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도 술이 취해가지고 서로 싸우는 일이 생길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5절부터 27절까지인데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교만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이방의 포로로 잡히게 하고 바벨론에 결국 포로로 잡혀서 나라 잃은 백성으로 그렇게 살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20절부터 보겠습니다. 너는 눈을 들어 북방에서 오는 자들을 보라. 내게 맡겼던 양떼, 내 아름다운 양떼는 어디 있느냐? 너의 친구 삼았던 자를 그가 네 위에 우두머리로 세우실 때에 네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네가 고통에 사로잡힘이 산고를 겪는 여인 같지 않겠느냐? 네가 마음으로 이르기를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닥쳤는고 하겠으나 네 죄악이 크므로 네 치마가 들리고 네 발뒤꿈치가 상함이니라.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 바람에 불려가는 건물같이 흩으리로다. 자, 여기 여러분, 구스인이 그 피부를 희게 할 수 있겠느냐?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여러분, 피부색이 까만 흑인이 백인이 될 수 있겠습니까? 또 표범이 반점을 변하게 해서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얘기죠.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지금 악을 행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가 정말 이제 그 악에서 돌이켜서 선을 행할 수 있겠느냐? 불가능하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결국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행할 수 있다면 너희도 행할 수 있을 텐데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죽을 길밖에 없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여기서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이 말씀은 반어법입니다. 제발 너희가 그렇게 변해야 된다. 제발 너희가 그렇게 변화돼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돌아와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자, 마지막 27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너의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의 작은 산 위에서 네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보았노라. 화 있을진저 예루살렘이여 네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신 가장 큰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의롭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들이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우상 숭배를 했다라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면서도 공의롭지 않았다는 이 두 가지 사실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교적인 어떤 의례를 행할 때 그 의례를 행하기 전에 우리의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의 태도가 중요하겠죠. 우리 삶은 엉망진창으로 방탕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 앞에 와서는 거룩한 척, 경건한 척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겠습니까? 받아주시겠습니까? 받지 않으십니다. 또 우리가 세상에서 불의를 행하면서 정의롭지 않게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거 역시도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정하지 않으실 겁니다. 여러분, 공의를 구하는 기도, 공의를 구하는 기도는 참 응답되기가 어렵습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죠. 한 과부가 억울한 일을 당해서 불의한 재판관한테 가서 자기를 신원해달라고 부탁을 할 때 그 불의한 재판관이 잘 들어주질 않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결국은 계속 와서 괴롭힐 것 같으니까 들어줬다, 이런 비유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너희의 그 기도를 듣지 않겠느냐? 공의를 구하는 기도를 들어주지 않겠느냐? 너희의 억울한 것을 하나님께서 갚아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공의를 행하고 정의를 행할 때 낙심하게 되는 게 이 세상입니다. 세상은 정의를 행하는 사람, 공의를 행하는 사람을 싫어하고 저들을 핍박합니다. 그게 세상입니다. 그러나 정의를 행할 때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 그 낙심하는 그 낙심의 한숨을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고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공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인내와 우리의 그 삶의 모습을 다 보고 계시고 언젠가 그 공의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재림하실 것이라는 희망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을 행하는 자들, 그들이 흥하고 잘 될 것 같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을 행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낙심하지 않아야 됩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면 이룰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선을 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고 그 말씀대로 정의롭게 공의롭게 삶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